이렇게 지금 보시는 이 퀄리티면 진짜 웬만한 요거 조금만 요즘 살짝만 둘러도 가격 엄청 비싼 거 아시죠?
그쵸.
이게 사가 폭스니까 사가가 세계적으로 특히 이런 wild fur fox를 알아주는 게 정말 털의 질이 좋아요.
음.
품질이 달라요. 그러니까 족보 있는 천연의 모피 풀 스킨인 거예요. 이거 하나 가격만 해도 지금 여기 반 이상 될걸요?
네.
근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충전재도요. 지금 프리미엄 구스에는 당연히 프리미엄 구스가 들어가요. 프리미엄 패딩이고 프리미엄 구스잖아요. 지금 여기 태그를 보시면 태그를 세 가지나 확인하실 수 있는데 백화점 브랜드, 모피 브랜드 리가의 태그, 그리고 지금 사가 폭스 보이세요?
네. 리가.
사가 fur, 사가 라벨 보이시고 또 하나, 또 하나, 아, 이건 진짜 좋은 패딩이구나 하시는 거.
음. 음. 네.
구스다운, 그것도 태평만 물산의 Proud and Goose 하면 되게 되게 알아주고, 여기에는 이렇게 보시면 필파워도 600 정도만 해도 되게 괜찮거든요.
네. 풀파워. 음.
우리나라 추위에는 뭐 거뜬히.
그럼요.
근데 필파워 무려 700부터 나와요.
네.
이런 프리미엄 구스, 그것도 8020도 많습니다. 8020도 프리미엄에 들어가요.
음.
그러니까 솜털 80%도 되게 좋은 거예요. 근데 그거보다 더 많은 가장 황금 비율이라고 하는 9010입니다.
음.
그러니까 90%가 솜털이에요. 그걸로 200g 이상을 채운 거예요. 솜털은 공기 중에 날아다녀요. 구스, 그 볼 솜털, 이 가슴, 목 밑에 있는, 뭐 날개 밑에 있는 이런 소량만 나오는 그 솜털이 무게가 있겠어요? 무게 달기도 어려울 거예요. 근데 다 200g 훨씬 넘게 넣었어요. 그 솜털 90%, 그거 얼마나 많은 양이 될까요? 근데 그 정도를 빵빵하게 거의 헤비 수준으로 이렇게 넣어서, 저희가 그 얘기도 했죠. 이렇게 차에 운전하러 앉을 때나 의자에 앉을 때 <laughs> 너무 폭신폭신한, 진짜 이 정도 빵빵하게, 이 정도 빵빵하다는 얘기, 그리고 제가 눌렀을 때 금방 볼록 살아오는 필파워가 있다는 얘기는 이 품질 좋은 프리미엄 구스가 보온력이 짱이라는 거예요.
네. <laughs> 쿠션. <laughs> 음. 예. 네.
따뜻한 공기를 그대로 머금고 있어서 오늘 영하권이죠.
네.
찬바람 이렇게 불면 이게 방방빵빵 살아나요.
네.
그게 바로 프리미엄 구스예요. 그래서 이 볼록볼록볼록 살아나는 것도 이런 절개로 좀 날씬해 보이게 해드리는 거고요. 거기에 뭐 이 얘기 더 드려야죠.
음. 아, 사가폭스.
아우, 제가 이거 찍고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 올렸더니만 난리 났어요.
네. <laughs>
<laughs> 천송이 같다고. 그럼 <laughs> 이게 지금 보세요.
아, 진짜 럭셔리해요.
이 두꺼운 거 보이세요? 완전 볼륨이 얼굴이 진짜 작아 보이죠? 너무 예쁘죠?
아.
따뜻한 건 물론이에요. 귀에서 지금 열이 후끈 나요. 근데 이게 따뜻함을 넘어서서 완전 사진빨.
맞아요. 예.
이게 좋은 모피 풀 스킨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자도 떼실 수 있고 지금 보시는 이 천연의 SAGA 실버폭스 풀 스킨을 그대로 떼서 요것만 머플러, 워머, 뭐 폭스카라 다 활용하실 수 있어요.
음.
이거 가격만 해도 그냥 폭스도 비싼데 사가 폭스의 프리미엄 폭스라고 하면 얼마나, 이 값어치에다가 지금 저희가 땀이 나요. 더울 정도가 뭐냐면 제가 이거 입을 때는 반팔 입고 입었어요.
음. 맞아요.
너무 따뜻해서 이게 지금 전체가 87.6, 90 가까이.
그래도 돼요. 예. 음. 엄청 길어요. 예.
되게 길어서 엉덩이 허벅지 따뜻하니까 그냥 따뜻해요.
엄청 길어요. 맞아요.